네, 안녕하십니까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예, 제 목소리 많이 좋아졌죠? 예. 어제 좀 푹 약을 먹고 자고 일어나니까 오늘 좀 그래도 목소리가 아직 안 좋은가요? 예. 100% <laughs> 낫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컨디션은 좋습니다. 그래서 씨앤씨인터내셔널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코스닥 우량 기업인데 제가 이거 뭐 지하 2층, 3층 얘기했던 주식이에요. 그래서 이게 35,800원인데 작년에 주가가 14만원까지 찍었던 주식인데 실적은 작년에 최대 실적 2,800억의 매출에 영업이익이랑 순이익도 잘 나왔어요. 작년, 재작년도 둘 다 잘 나왔는데 근데 주가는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작년 여름부터 시작해갖고 거의 14만원짜리가 35,000원이 됐습니다. 이것도 제가 언급을 최근에 몇 번 했었습니다. 그래갖고 올해도 주가가 안 올랐어요. 35,800원입니다. 이 회사가 이제 색조화장품 ODM 전문 회사예요. 이제 뭐 코스맥스, 한국콜마, 뭐 APR, 뭐 등등등 이런 그 실리콘투 뭐 이런 화장품 회사들이 잘 나가잖아요. 이 회사도 매출은 연간 거의 한 40% 이상 수직 상승하고 있어요. 연매출은. 올해도 1분기에 600억대 나온 거 보면은 그래도 한 3천억가량은, 3천억 이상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급성장하는 기업이에요. 반면에 주가는 동조화되지 못하고 있어요. 주가는 약간 역배열입니다. 주가 실적이랑 대비해서. 그래서 35,800원인데 이제 최저 지지선인 여기죠. 27,000원. 이 가격에서 출발해서 못해도 지금 만약에 박스 채널 그린다 해도 44,000원까지는 올라가야 돼 맞고, 지금부터 매수해서는 이 종목은 마이너스는 거의 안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여기를 뭐 더 뚫고 28,000원, 7,000원, 6,000원, 뭐 20,000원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은 좀 드물다는 생각이 들어요. 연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과매도 구간이고요. 실적도 꽤 안정적입니다. 네. 올해 1분기도 흑자가 한 41억 정도, 영업이익도 56억. 작년 1분기 대비해서는 좀 떨어졌는데 매출은 떨어지지 않았어요. 요즘에 지수 조금 이제 조정받고 하락할 때 대비해서 밑에 있는 종목들 매수한다면은 이런 종목들 매수하는 것도 좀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씨앤씨인터내셔널, 예를 들어 지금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좀 조정받고 있잖아요. 지금 많이 받았죠. 이번 달에만 19%, 7월달 들어서 조정 많이 받았는데 이번 주에 많이 받았는데, 씨앤씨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뭐 조정 받을 것도 없습니다. 조정 다 받고 이제 일어날 단계니까 매수하면 매수 타점은 이런 종목들 매수하면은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 듭니다. 네, 이만 줄이겠습니다. 그래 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리고 또 분석을 같이 공유하고 싶으신 종목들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10개든 20개든 30개든 제가 뭐 종목을 없어서 못하는 거지 뭐 50개 올려주셔도 50개 다 제 소신껏 말씀드리겠습니다.